안녕하세요. 설명이 짱이에요. 약짱티비입니다. 안 좋은 식생활은 암 발병의 원인이기도 한데요. 미국 국립암연구소 학술지에 의하면은 식생활 개선으로 위암과 결장암이 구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하고, 유방암, 췌장암, 담도암, 자궁내막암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가 줄어들 수 있고, 폐암, 후두암, 방광암, 자궁경부암, 구강암, 인두암 등은 이십 퍼센트가 식생활 개선으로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음식이 암 예방에 좋고 암 관리에 좋은지 밥부터 시작해서 국, 반찬, 양념, 과채류 등 암을 이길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밥입니다. 당지수가 높은 탄수화물을 드시면은 대장암 등의 위험이 증가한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통곡물을 드시면 당지수를 좀 낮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밥이 대표적인 통곡물인데요. 이왕이면 도정이 덜 된 현미를 섞어서 현미밥으로 드시면은 더욱더 좋습니다. 그리고 잡곡을 섞으면은 이 잡곡이 소화 흡수되는 속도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천천히 당이 올라가서 당지수가 낮기 때문에 좋고, 또 섬유수가 많기 때문에 항암작용에도 더욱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콩밥을 드시면은 콩에 이소플라본이라고 하는 성분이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위험을 낮춰줄 수가 있기 때문에 현미밥, 잡곡, 콩밥을 드시게 되면은 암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입니다. 국 같은 경우에는 된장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은데, 이 된장이 암 예방, 암세포 전이, 암세포가 퍼지는 것을 막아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된장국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팔팔 끓여도 된장국으로 드셔도 항암 효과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된장, 된장으로 된 여러 가지 요리, 그리고 된장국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된장을 만들 때 잘못 만든 된장에 곰팡이 독의 그 성분이 아플라톡신이 발암을 유발한다, 발암물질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 된장을 잘 만들면 아플라톡신이 안 생기는데 잘못 만들었을 경우에는 아플라톡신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시중에 나온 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 식약처에서 아플라톡신 검출을 잘 하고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잘 만든 된장은 걱정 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을 드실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국물에는 소금이 많다. 그러니까 소금을 적게 좀 싱겁게 드시고 국물은 좀 적당히 섭취하는 게 소금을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더욱더 좋습니다. 두 번째, 미역국입니다. 미역에는 알긴산이라고 하는 이 장에서 나쁜 물질을 흡착, 흡수되지 않게 흡착해주고 발암물질을 흡착해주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미역국에 있는 알긴산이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역에는 후코이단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후코이단은 암의 진행을 억제하고 암이 퍼져나가는 전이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많은 논문이나 문헌 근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역국을 드시게 되면 후코이단을 많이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항암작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미역에는 요오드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요오드는 유방암 등의 항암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역국을 자주 드시면 좋은데, 근데 미역에 있는 요오드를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루에 최대 두 그릇까지만, 그러니까 하루 삼시세끼를 미역국을 드시면 안 되고 최대 두 그릇 정도만 미역국을 드시면 안전하게 항암작용을 기대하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반찬입니다. 이 반찬 중에 십자화 채소를 눈여겨보시고 십자화 채소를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십자화 채소라는 건 뭐냐면은 브로콜리, 케일, 배추, 양배추, 무, 뭐 이런 채소들인데요. 이 십자화 채소는 폐암, 위암, 대장암, 직장암, 자궁내막암, 난소암, 유방암의 위험을 감소시켜준다라는 이런 논문 근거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암의 위험도 감소시켜 줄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화 채소를 많이 드시면은 어, 암을 치료하고 관리하고 예방하는 데 전부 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십자화 채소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고 하는 이 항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그 채소의 톡 쏘는 맛이나 아니면 쓴맛, 이런 맛을 나타내는 성분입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는 우리가 먹게 되면 우리 장에서 효소에 의해서 활성화가 돼서 설포라판이라고 하는 어, 이런 비슷한 성분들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데, 이런 설포라판 같은 항암 성분들은 암세포에 직접 작용해서 암세포가 스스로 없어지게 만듭니다. 암세포 자멸이라고 하는데 자기가 스스로 죽고 없어지는 그런 어, 좋은 항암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설포라판이라고 하는 항암 성분은 오래 끓이면은 효과가 좀 사라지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채소를 드실 때 생으로 먹거나 아니면 살짝 데쳐서 먹어야 좋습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어, 그래도 영양에는 좋지만 항암 성분은 조금 줄어든다. 항암 성분을 기대하려면은 살짝만 데쳐서 그렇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서 자주 드시면은 항암작용에 좋고, 양배추도 매우 좋은 항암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배추를 살짝 데쳐서 드시게 되면 위에도 좋고 장에도 좋고 항암작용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그리고 무생채, 무 또한 십자화 채소로 분류가 되는데 이 무를 드시면은 또 항암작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를 어, 푹 끓이지 말고 생이나 아니면 살짝 데쳐서 드시려면 무생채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무생채로 드실 경우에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고 하는 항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식도암, 대장암, 간암 이런 암세포가 자멸, 스스로 없어지게 이렇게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배추입니다. 배추 역시 십자화 채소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배추를 이용한 요리, 배추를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요리, 바로 배추 김치입니다. 김치에는 이런 항암 성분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김치를 이제 발효가 되면서 김치 유산균, 카로티노이드, 마늘 등의 항암 작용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양념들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김치도 항암 작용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김치를 그 배추만 많이 드시기에는 좀 맵고 힘들기 때문에 보조적으로 반찬을 더 드시면 좋은데, 시금치 같은 경우도 매우 좋습니다. 시금치도 엽산, 대장암, 유방암 등의 위험을 감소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금치에는 카로티노이드라고 하는 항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암세포 성장을 어, 저해한다, 그러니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금치를 자주 드시면은 항암작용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암을 이기는 양념으로서 마늘, 마늘에는 알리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알리신도 항암, 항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암이라든지 유방암 등의 위험을 감소시켜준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암을 이기는 과채류, 대표적으로 토마토를 들 수가 있는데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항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유방암, 전립선암, 폐암의 발생률을 감소시켜준다, 이런 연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토마토는 전립선에 좋다, 그러니까 전립선이 안 좋은 남성분들, 전립선이 걱정되는 남성분들이 좋은 어, 과채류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여성분에게도 좋습니다. 이 여성분에게도 유방암 등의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자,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분들도 토마토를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포도가 있습니다. 포도에는 플라보노이드, 레스베라트롤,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고 하는 이 좋은 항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유방암, 대장암, 피부암, 간암, 전립선암 등의 위험을 감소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포도를 자주 드시면은 항암작용이나 항산화 효과로 젊어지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암을 이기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콩을 이용한 음식들, 두부, 된장, 콩밥 등을 많이 드시고, 십자와 채소 많이 드시고, 마늘, 토마토, 포도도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항암 음식들은 항상 식탁에 두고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섭취해 주시면 좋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